안녕하세요. 꽃담다육스토리입니다. 네, 오늘 또 아, 새로운 애들이 많이 나 들어왔습니다. 콩분부터 시작해가지고 큰 사이즈까지 골고루 저렴한 애들 오늘 소개할게요. 네, 일 번 가겠습니다. 일 번은 이렇게 조그만 애들이 나왔어요. 콩분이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런 분입니다. 이게 들었을 때 손, 손에 이렇게 딱 맞는 이런, 이런 사이즈입니다. 이런 애들이고요. 입구수 한번 재볼게요. 생긴 형태가 이런 형태가 있고 이런 형태가 있고 형태 한번 쭉 봐주세요. 한 개당 육천오백 원씩입니다. 그래서 얘가 열 개를 묶었어요. 제가 열 개 묶어서 아, 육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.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. 얘는 오 센티미터 나오고 요런 애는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. 또 요거 제일 작은 거 한번 재보겠습니다. 요거는 사 센티미터 나옵니다. 그리고 높이는 한 요 정도, 한 육 정도 되고요. 종이컵을 놨을 때 사이즈 한번 비교해 보세요. 절대로 큰 분이 아닙니다. 이런 애들 다 키우다 보면 이런 애들 많이 필요하죠. 장독대 뚜껑 같은 데다가 이렇게 모래를 마사를 깔고 올려놓고 키우시, 키우시면 좋아요. 물 주기도 좋고요. 거기다 물을 부어주면은, 아, 물을 다 빨아들이기 때문에 장독대 뚜껑에다가 동그랗게 놓고 쓰시는 거 권해드려요. 예쁩니다. 아주. 네, 금강화분입니다. 이렇게 예쁩니다. 이런 애들 나왔어요. 예쁘죠? 아주 깔끔하죠? 다리도 한번 봐, 물구멍 한번 봐주세요. 이런 다리가 있고요. 또 이런 굽다리가 있습니다. 이렇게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조각을 해가지고 만들어서 붙였어요. 깔끔하고 이 한 개당 만 삼천 원씩이고요. 빨간 포토양 자그마한 애들 신기 좋습니다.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. 입구 사이즈는 칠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칠 점 오고 높이도 한 칠 센티미터 정도, 칠 센티미터 조금 넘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런 이렇게 오 종을 묶었습니다. 제가 오 종 묶어서 얘는 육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. 한 개당 만 삼천 원씩입니다. 종이컵 한번 넣어볼까요? 이렇게 쏙 들어가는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렇게 보세요. 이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 오 종을 묶어서 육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. 일 번이고요. 또 이 번 한번 봐주세요. 이 번 요 앞에 코사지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다양하게 제가 묶어봤습니다. 코사지 색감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일 번, 이 번입니다. 네, 이번에는 좀 호리병 같은 스타일입니다. 키가 좀 있는 애들이죠. 이런, 이런 분입니다. 요것도 개당 만 삼천 원씩이고요. 물구멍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물구멍 큼직합니다. 이렇게 깔끔하게 나왔어요. 아주 예쁘죠? 요거 만 삼천 원씩 요거 오 종을 묶었습니다. 오 종 묶어서 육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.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. 입구가 한 칠 점 오, 팔 센티미터 좀 안 됩니다. 칠 점 오 보시면 되고요. 높이는 한 팔 점 오 정도 되나요? 그런 높이인 것 같아요. 목대 있는 애들 심어주기 좋습니다. 약간 이렇게 호리병 같은 스타일이라서 아주 예쁘네요. 전쪽에도 이렇게 채를 해주셔가지고 깔끔합니다. 한 개당 만 삼천 원씩이고요. 오 종 묶어서 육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. 또 이번에는 또 이렇게 묶어봤어요. 제가 아, 요런 애도 세 개 하고요. 가격은 똑같습니다. 만 삼천 원씩인데 세 개 하고 또 요런 애 두 개 하고 이렇게 묶어서 오 종에서 요거는 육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. 아주 예쁘죠? 요런, 요런 애들 두 개 섞었습니다. 제가 다양하게 쓰시라고 목대니를 심어주면 참 예쁠 것 같아요. 깔끔하게 아주 잘 만들었어요. 너무 예쁘네요. <laughs> 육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. 네, 이번에는 사이즈가 좀 큰 애들입니다. 이렇게 큼직한 애들이고요. 종이컵을 한번 놨을 때 사이즈 한번 비교 한번 해보세요. 이런 사이즈입니다. 안으로 놓았을 때 이렇게 쑥 들어가고 이렇게 차이가 나는 사이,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제가 삼 종을 묶어봤습니다. 이런 꽃하고요. 살짝 목대 있는 애도 심어주면 예쁘겠죠. 이런 꽃하고 또 이런 꽃하고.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. 입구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. 십 보시면 되고, 아, 높이는 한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돼요. 십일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높이는요. 그런 애들입니다. 요거는 약간 작아 보이네요. 얘는 구 센티미터가 나오네요. 또 얘는 구 점 오가 나오고 십 센티미터, 구 센티미터, 구 점 오 이렇게 나오네요. 조금씩 오차 있습니다. 여기는 유약칠을 안 했어요. 그래가지고 물, 물마름이 좋게끔 그렇게 만드는 화분입니다. 아주 깔끔해서 예쁘네요. 아주 무게도 무겁지도 않고 걸이대 내놓기 좋을 것 같아요. 이런 그림이 있고요. 또 이 번 그림 한번 봐드리, 봐주세요. 똑같은 화분입니다. 사이즈도 똑같고요. 네, 그림만 봐주세요. 또 이런 그림이 있습니다. 아주 은은하면서도 약간 고전적이라 그럴까요? 깔끔하네요. 아주 깨끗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이렇게 얌전하면서도 깨끗합니다. 네, 이번에는 좀 제일 큰 사이즈입니다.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. 입구 사이즈가 한 십일이 넘는 사이즈입니다. 입구가 십일 넘는, 십이가 가까이 다 되는 사이즈고요. 아, 높이 한번 보겠습니다. 높이는 십삼 나옵니다. 키도 좀 있죠? 얘네들 깔끔하고 예쁩니다. 한 개당 삼만 원씩이에요. 그래서 이게 물건이 많이 없습니다. 이렇게 예뻐요. 아주 예쁘게 나왔습니다. 깨끗해서 다육이 심어놓으면은 은은하면서도 아주 너무 튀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. 깔끔합니다. 한 개당 삼만 원씩 나가겠습니다. 삼 종 묶어서 구만 원 가겠습니다. 한 분께 드릴게요. 삼 종 묶어서 구만 원 드리겠습니다. 아, 이런 애들은 물건이 없기 때문에 양이 없습니다. 빠른 찜이 필요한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또 이 번 가겠습니다. 이 번은 또 이렇게 조각을 해가지고 꽃을 달아준 이런 화분입니다. 개당 삼만 원씩이고요. 요것도 삼 종 이렇게 해서 구만 원에 가겠습니다. 한 분이 가져가시면 예쁠 것 같아요. 아주 예쁘죠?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. 십일 점 오 나오고요.
요것도 십일 점 오 나오고, 아, 얘는 또 십이가 나오고 그러네요. 얘가 제일 크네요. 영 점 오 정도 왔다 갔다 합니다. 키 한번 재보겠습니다. 키는 얘는 또 십삼, 십이 점 오가 나오고 요건 한 십이, 십이 점 오 정도 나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주 예쁘네요. 깔끔하고 예쁩니다. 물구멍 한번 봐드릴게요. 이렇게 밑에는 유약칠이 안 돼 있어 가지고 물마름이 상당히 좋습니다. 이런 애들은요. 예, 물마름을 좋게 하기 위해서 밑에는 유약칠을 안 해주셨어요. 다리도 안정감이 있어 가지고 많이 높지도 않으면서도 예쁘네요. 화분 자체가 아주 예쁘게 나왔습니다. 네, 이번에는 담비공방분 가겠습니다. 담비공방분은 유약칠이 안 돼 있고, 아, 그렇게 과하게 유약칠이 안 돼 있습니다. 그래서 다들 좋아하세요. 그리고 자연미가 있습니다. 이렇게 은은한 미가 있어서 몸판에부터 보면은 이렇게 다 문양을 다 넣어주셨어요. 이렇게요. 다 문양이 있습니다. 여기 이런 데도요. 자연미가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. 물마름도 좋고 가볍고 다육이 심어놓으면 또 잘 어울려요. 무엇보다도요. 또 들어, 이렇게 들었을 때 여기 표면이 이제 거칠기 때문에 미끄러지거나 뭐 그런 염, 염려도 없고요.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. 입구 사이즈는 한 칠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칠 점 오 정도, 팔 센티미터 정도 못 나오고요. 아, 높이는 한 십이 정도 보시면 됩니다. 종이컵을 한번 놨을 때 이렇게 쏙 들어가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세요. 그리고 키 한번 비교해 주세요. 키 이렇게 비교해 주세요. 이런 사이즈입니다. 얘네들은 한 개당 만 이천 원씩 가겠습니다. 오 종 묶어서 육만 원 가겠습니다. 네, 이번에도 또 이런 사이즈입니다. 이렇게 빨간 포트 하나 심기 딱 좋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세요. 아주 굽다리도 시원하게 이렇게 있고요. 다리가 길어서 물마름이 좋습니다. 이런 분입니다. 아주 다 예쁘죠? 이렇게 여기는 볼록하게 만들어 주셨고 올라가면서 전쪽을 살짝 벌려줬어요. 그래서 쓰시기 아주 좋습니다. 한 개당 만 이천 원씩이고요. 이것도 오 종 묶어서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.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. 입구 사이즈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. 입구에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됩니다. 입구 팔 점 오 내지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떤 거는 조금 못 나오는 것도 있네요. 입구 시, 높이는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런 분입니다. 오 종에서 육만 원 가겠습니다. 빨간 포트 같은 거 하나 심기 딱 좋아요. 키 한번, 키도 한번 비교해 보세요. 네, 이번에는 사이즈가 조금 큰 애로 가겠습니다. 여기다가 뭐 창을 심어도 괜찮고요. 작은 사이즈나 중품 정도 자그마한 애들 심어도 예쁜 그런 분입니다. 군생도 심어도 예쁠 거고요. 제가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. 한 개당 이만 원씩이고요. 입구는 십일 점 오, 십이 다 나와, 외경은 십이 나옵니다. 외경은 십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딱 맞겠네요. 십일 점 오 보시면 되고요. 높이는 한 십 센티미터, 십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사 종을 묶었습니다. 한 개당 이만 원씩이고요. 사 종에서 팔만 원에 가겠습니다. 딱 들었을 때 그립감도 좋습니다.
굉장히 또 가볍기도 하고요. 사이즈에 비해서 무겁지 않습니다. 이런 애들 걸이대 내, 내놓고 쓰셔도 아주 좋은 그런 분입니다. 네, 이번에는 좀 깊이도 있고 좀 큼직한 애입니다. 이런 분입니다. 아주 깊이도 있죠. 종이컵 넣었을 때 이렇게 사이즈 한번 비교해 보세요. 한 개당 이만 팔천 원입니다. 얘도 참 예쁘게 나왔어요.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가 다리가 이렇게 생겼습니다. 다리가 굉장히 안정감이 있어요. 이런 애들은요. 다리 안정감이 있습니다. 문양 한번 봐주세요. 요것도 몸판에 이렇게 또 예쁘게 문양을 어, 찍어주셨네요. 아주 예쁩니다. 예쁘죠? 이렇게 있고요. 또 빨간 색깔 한번 볼까요? 빨간 색깔은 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다리도 이렇게 있고요. 한 개당 이만 팔천 원씩입니다. 삼 종 묶어서 팔만 사천 원 가겠습니다. 예, 종이컵 놓았을 때 사이즈 한번 비교해 보세요. 입구 한번 재볼게요. 입구 사이즈는 외경 십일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십일 점 십이, 어떤 거는 또 십이가, 얘는 또 십이가 나오네요. 예, 십이, 어, 십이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십이하고 높이는 십이 정도, 높이도 한 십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이번에는 롱분으로 가겠습니다. 롱분이 이렇게 봄 색깔로 또 이렇게 나왔네요. 연한 색깔로 나왔습니다. 색깔 한번 봐주세요. 한 개당 이만 이천 원씩이고요. 아, 제가 이렇게 삼 종을 묶었습니다. 삼 종 묶어서 육만 육천 원에 가겠습니다. 색감들이 아주 이뻐요. 예, 바디가 이런 식으로 또 문양을 넣어주셨네요. 요것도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. 또 요거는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. 아주 예쁩니다. 삼 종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육만 육천 원 가겠습니다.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. 그 사이즈 요걸로 재볼까요? 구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구 점 오고 높이는 한 십오 정도? 십사 점 오? 십사 점 오, 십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십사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런 애들입니다. 종이컵을 놓았을 때 이렇게 쑥 들어가는 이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세요. 이런 사이즈입니다. 여기 밑 전쪽은 살짝 여기 올라오면서 좁혀, 좁아졌어요. 여기는 또 늘려주셔가지고 밑에는 큼직합니다. 아주 예쁘죠? 삼 종에서 육만 육천 원 가겠습니다. 네, 이번에는 조금 더 키가 큰 애입니다. 얘네들은요. 얘네들은 지금 키가 좀 더 큰 애들이에요. 요거는 이만 육천, 한 개당 이만 육천 원씩입니다. 삼 종에가 칠만 팔천 원 가겠습니다. 입구 사이즈 십 센티미터고요. 입구 십이고요. 높이 한번 재보겠습니다. 높이는 얘가 키, 키가 제일 큽니다. 십칠 점 오 정도 나오고요. 얘는 키가 좀 작네요. 얘는 한 십칠 정도는 나올 것 같습니다. 입구는 한 구 점 오 내지 십 보시면, 외경 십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런 분입니다. 이만 육천 원씩 삼 종 묶어, 묶어서 나가겠습니다. 삼 종 묶으면은 칠만 팔천 원이겠죠? 네, 칠만 팔천 원에 가겠습니다. 아주 예뻐요. 다리도 물구멍이랑 한번 봐주세요. 이렇게 아주 예쁘게 나왔습니다. 네, 이번에는 대품을 심을 수 있는 큼직한 사이즈입니다. 이렇게 큼직한 사이즈고요. 아주 몸판도 이렇게 예쁘게 여기 처리를 해주셨어요. 전쪽은 살짝 올라가면서 여기 늘어졌, 늘어졌습니다. 아주 물구멍도 한번 봐주세요. 이렇게 큼직하고요. 한 개당 삼만 오천 원씩입니다. 이렇게 두 개 세트로 가겠습니다. 한 두 세트가 이렇게 딱 맞으니까 아주 너무 예뻐서 아, 두 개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여기 이파리까지 이렇게 저, 또 나뭇잎까지 표현을 해주셨는데 여기도 문양이 이렇게 좋습니다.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.
치수 한번 재보겠습니다. 얘부터 한번 재볼까요? 얘는 입구가 십오 점 오, 십육이 조금 못 나온다고. 외경은 십육 나옵니다. 외경은 십육 사이즈 나오고요. 얘도 보면은 얘는 십, 얘는 십오 나옵니다. 얘가 더 크네요. 십육, 십오 이렇게 나옵니다. 아, 키도 한번 재봐야죠. 키도 얘는 한 십삼, 요거는 한 십사. 얘가 좀 큽니다. 그렇게 또 조금씩 오차가 있어요. 근데 육안으로 보기에는 많이 차이는 안 나는데 재보면 조금 차이가 납니다. 아, 큼직한 애들, 군생이나 뭐 큼직한 창도 심어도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. 두 개에서 이렇게 칠만 원에 가겠습니다. 네, 이번에는 또 설화공방 가겠습니다. 설화공방 안 갈 수가 없죠. 설화공방들 많이들 좋아하셔가지고 요거 수국입니다. 한 개당 이만 원짜리예요. 수국입니다. 요런, 요런 꽃이 있고요. 또 요거는 무슨 꽃이 납작, 납작한 꽃이네요. 또 요런 딸기가 있고요. 연꽃이 있고요. 깔끔한 요런 꽃이 있습니다. 아주 예쁘죠? 들국화 같은 그런 꽃이 있습니다. 한 개당 이만 원씩이고요. 요거 오종입니다. 오종 묶어서 십만 원 가겠습니다. 이렇게 나란히 놓고 쓰시면 예쁠 것 같아서 아, 제가 오종으로 묶어봤습니다. 낱개 필요하신 분들 말씀해 주세요. 네, 오종에서 십만 원 가겠습니다. 이렇게 나란히 놓고 쓰시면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. 네, 이번에는 또 롱분으로 제가 묶어봤습니다. 롱분입니다. 이렇게요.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. 십일 보시, 십일 보시면 되고요. 높이는 한 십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런 분입니다. 롱분이고요. 요거 수국입니다. 수국하고 또 이런 꽃하고요. 이렇게 들국화인가요? 들국화하고 이렇게 두 개 묶었습니다. 아주 예뻐요. 이게 롱분이면서도 이게 굉장히 안정감이 있습니다. 그래서 목대 있는 애들 심어주기도 좋고요. 심어놓으면은 굉장히 또 아주 깔끔하고 예뻐서 뭐 아무리 오래 쓰셔도 항상 새거 같은 그런, 그런 기분이 드는 그런 분입니다. 노지에서 쓰시는 분들도 아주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두 개에서 육만 원 가겠습니다. 또 이런 애들도 한번 봐주세요. 또 이렇게 화려한 꽃으로 묶었습니다. 이렇게 화려한 꽃입니다. 꽃잎이 아주 화려하죠? 이런 애들하고요. 또 이렇게 나뭇가지에 꽃이 핀 그런 형상으로 묶었습니다. 입구 사이즈도 재볼게요. 십일 보시면 되고요. 십일 보시면 되고 높이는 한 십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두 개에서 육만 원 가겠습니다. 네, 이번에는 또 자그마한 사이즈, 빨간 포트보다 조금 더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. 있고요. 이런 사이즈로 가겠습니다. 한 개당 만 오천 원씩이고요. 사 종 묶어서 육만 원 가겠습니다. 종이컵을 놓았을 때 이렇게 쑥 들어가는 이런 사이즈입니다. 이렇게 보세요. 네, 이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. 빨간 포트 여유있게 심기 좋은 그런 사이즈입니다. 아, 이런 애들 사 종 묶어서 육만 원에 가게 색감만 봐주세요. 아, 색감 다 이쁩니다. 그 다음에는 또 이 번입니다. 이 번도 이런 사이즈로 봐주세요. 똑같은 사이즈인데요. 얘는 키가 좀 있습니다. 이런 애들은 키가 좀 목대 있는 애들 십 센티미터 넘죠? 십일이 조금 못 됩니다. 키가 좀 있는 애들끼리 묶어봤어요. 제가 이번에는 요런, 요런 애들이 있고요. 요거 수선화가 있고요. 또 요런 애들이 있고 요것도 수국 있습니다.
요것도 사 종에서 육만 원 가겠습니다. 조금 키 있는 애들 짜-, 찾으시는 분들은 요 세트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입구 사이즈는 다 구 내지 외경은 십 나옵니다. 보통 뭐 내경 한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런 사이즈입니다. 네, 이번에는 또 아주 도양분, 예쁜 도양분 소개하겠습니다. 가성비도 좋고 다 쓰시기도 다 좋아하시죠? 빨간 포트 하나 신기 딱 좋은 분이고요. 종이컵을 넣었을 때 쏙 들어가는 분입니다. 이렇게 쏙 들어가고 키도 이렇게 하면 종이컵하고 키는 똑같습니다. 이런 애들입니다. 한 개당 만 원짜리고요. 요거 오 종 묶었습니다. 이렇게 색감이 다 예뻐요. 오 종 묶어서 요거 오만 원 하겠습니다. 아이보리 색깔이지만은 때가 타지 않게 유약칠을 살짝 한 번씩 해준 분이라 아, 뭐 바깥에 거리도 내, 내보내시는, 내보내도 노지에 쓰셔도 때가 타진 않습니다. 이런 분입니다. 오 종 묶어서 요거 오만 원씩 하겠습니다. 입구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. 칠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. 칠 센티미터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칠 센티미터 잡으시면 될 것 같고 높이도 한 칠 점 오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은 그런 사이즈입니다. 빨간 포트 하나 신기 딱 좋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색감 아주 예쁩니다. 이렇게 네, 다섯 가지 컬러 가겠습니다. 그래서 오만 원 가겠습니다. 네, 그 다음에는 조금 더 큰 사이즈로 갈게요. 얘네들은 좀 큰 사이즈입니다. 큼직한 사이즈입니다. 아, 저희 거 한번 넣어서 보여드릴게요. 이런 사이즈고요. 한 개당 만 이천 원씩입니다. 이렇게 여유가 있어요. 이런 분입니다. 여기는 뭐 군생도 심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런 분입니다. 요거는 만 이천 원씩이고요. 오 종 묶어서 요거는 육만 원 가겠습니다. 입구 사이즈 한번 재드려야죠. 입구 한번 보겠습니다. 입구 사이즈 구 센티미터, 구 점 오, 외경 구 점 오 보시면 되고요. 음, 높이도 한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런 분입니다. 아주 예뻐요. 깔끔하고 요것도 때가 타, 아이보리 색깔이지만 때가 타지 않는 그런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. 물구멍 한번 보여드릴게요. 물구멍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다리도 아주 밑에는 유약칠을 안 해가지고 물마름이 좋게 생겼죠? 그런 분입니다. 네, 이번에도 큼직한 사이즈고요. 얘네들 수국을 표현했나 봐요. 꽃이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수국 모양을 본따서 있죠? 아, 이 종이컵 한번 넣어서 보여드릴게요. 사이즈 이렇게 큰, 큼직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입구 사이즈 한번 재드리겠습니다. 한 개당 만 이천 원씩이고요. 오 종 묶어서 이것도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. 입구 구 점 오 보시면 되세요. 입구 구 점 오 보시면 되고 높이도 한 구 점, 구 점 오 정도 보시면 되는 그런 사이즈입니다. 쓰시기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큼직한 사이즈입니다. 다리도 한번 물구멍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돼 있고요. 밑에는 유약칠이 안 돼 있습니다. 이런 분입니다. 종이컵하고 놨을 때 아, 사이즈 한번 비교 한번 해보세요. 이렇게 사이즈 보시면 됩니다. 네, 도양분 롱분으로 가겠습니다. 도양 롱분입니다. 물마름이 좋은 도양분이고요. 아, 이거는 몸판이 유약칠이 안 돼 있는 자연스러운 분입니다. 종이컵을 한번 놔서 사이즈를 한번 비교를 한번 해드릴게요. 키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. 이렇게 키 한번 보세요. 네, 입구 사이즈 한번 재드리겠습니다. 입구는 육 점 오 보시면 되고요. 칠 센티미터 조금 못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. 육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, 아, 높이는 한 십이 점 오 정도, 십삼이 좀 못 나옵니다. 십이 점 오 보시면 되세요.
아, 한 개당 만 이천 원씩이고요. 오 종 묶겠습니다. 이렇게 오 종 묶어서 요거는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. 만 이천 원씩 오 종 묶어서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. 아주 쓰시기 좋아요. 목대 있는 애들 심어주면 아주 예쁜 분입니다. 물마름도 좋아요. 다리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물구멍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네, 이번에는 합식하기 좋은 그런 분입니다. 합식하기 좋겠죠. 이런 데는요. 빨간 포트 한 세 포트 정도 합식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두세 포트 합식하면 딱 좋을 그런 분입니다. 아주 예쁘죠. 화분이 깔끔합니다. 이것도 유약칠이 안 돼 있고요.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네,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. 입구 사이즈는 십이 점 오, 십삼이 조금 못 나오네요. 십삼이 조금 못 나옵니다. 십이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높이도 한 팔 점 오나 구 센티미터 정도, 팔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팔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으네요. 그런 높이분이고요. 여기다가 물구멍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물구멍도요. 그래서 여기다가 합식하기가 좋아요. 합식해서 화분 개수를 줄이는 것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런 데다가 합식하면 예쁘겠죠? 살짝 타원형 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. 네, 이번에는 또 가장 쓰기 좋은 그런 분으로 가겠습니다. 복주머니 같은 스타일로 돼 있어요. 여기가 허리가 잘록합니다. 여기가 허리가 잘록해가지고 들기가 좋아요. 들었을 때도 이렇게 손에 딱 걸리는 스타일이고요. 또 종이컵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입구가 이렇게 큼직해가지고 큼직합니다. 입구가 이렇게 여유가 있어요. 그래서 제법 큰 애들이 올라가는 그런 사이즈입니다. 물구멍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다 밑에 이렇게 구멍, 물구멍 보여주시고요. 또 유약칠이 앞에는 안 돼 있습니다. 뒤에만 살짝 하고 전쪽에만 유약칠을 해가지고 다육이를 심었을 때 마사를 얹으면은 굉장히 자연스럽게 잘 어우러지는 그런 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. 네, 입구 사이즈 한번 제가 재보겠습니다. 얘네들은 개당 만 천 원씩이고요. 오 종에서 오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. 아주 가성비 너무 좋죠? 입구 사이즈 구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구 점 오, 십이 조금 못 나옵니다. 아니 거의 십 나오네, 십 다 나오네요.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높이는 한 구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런 높이입니다. 아, 다육이 심었을 때 아주 예쁜, 여기다 꽤 큰 애들이 올라갑니다. 그래도 보기보다는요. 이런 애들입니다. 오 종에서 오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. 네, 이번에는 또 이렇게 좀 사랑스러운 <laughs> 사랑스러운 분입니다. 자그마한 분이고요. 키 한번 재보겠습니다. 키 사이즈는 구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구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. 입구 한번 보겠습니다. 입구는, 입구 사이즈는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런 분입니다. 자그마한 분이고요. 이렇게 딱 들었을 때 손 안에 딱 들어오는 이런 분입니다. 빨간 포트 하나 신기 딱 좋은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. 종이컵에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. 이런 사이즈고요. 키 한번 비교해 주세요. 얘네들은 구천 원씩이고요. 오 종에서 사만 오천 원 나가겠습니다. 사만 오천 원 무료 배송이 안 되죠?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요거 하나가 남았길래 <laughs> 이 색깔이 하나 남았습니다. 이렇게 해서 넣어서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. 요거 만 천 원짜리입니다. 아, 만 천 원짜리 하나 넣어가지고 오만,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. 이런 건 보너스입니다. 오늘의 보너스입니다. 네, 이번에도 예쁜 노양분이죠. 이렇게 장미가 한 송이씩 달려있는 예쁜 분입니다. 이런 거는 사이즈가 크고요. 이거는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. 입구 사이즈 한 십 센티미터 나오는 애들입니다. 군생 심어주기 좋아요. 이런 분입니다. 높이도 한 구 점 오 정도, 팔 점 오 정도 나오는 사이즈고요. 요런 애들 세 개 묶었습니다. 자그마한 창도 괜찮습니다. 이렇게 세 개 하고요. 또 요런 분입니다. 요런 분 세 개를 묶었습니다. 이렇게 육 종을 묶어서 요거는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. 얘는 만 이천 원 계산한 거예요. 팔천 원씩 계산한 거예요. 예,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. 입구 칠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칠 점 오고요. 팔 센티미터 나오는 것도 있습니다. 높이는 한 구 센티미터 내지 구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거 세 개 하고 이런 거 세 개 하고 이렇게 묶어서 육 종에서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. 네, 몸판에 유약칠이 되어 있기 때문에 똑같은 분이고요. 물구멍이를 한번 보여드릴까요? 다리 이렇게 돼요. 밑에는 또 이렇게 물마름이 좋게 유약칠을 안 했습니다. 밑에는요. 이런 분입니다. 네, 또 예쁜 수화분 가겠습니다. 수화분이 빠질 수 없죠. 수화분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. 한 개당 이만 원씩이고요. 얘네들 입구 사이즈는 아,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되세요. 보통이요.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. 높이는 한 십일 정도 보시면 되는 그런 사이즈입니다. 종이컵을 놓았을 때 이렇게 쑥 들어가는 이런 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또 굽다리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물마름도 상당히 좋습니다. 밑에는 유약칠이 안 칠해져 있습니다. 바지도 이렇게 예쁘고요. 또 전쪽을 다 예쁘게 아, 이렇게 다 문양을 다 넣어주셔가지고 다육이를 심었을 때 상당히 예쁩니다. 아, 이런 리본분이랑 골고루 섞어서 제가 이게 만들어 봤습니다. 만약 이게 다 판매가 되면은 다른 걸로 사진을 찍어 드릴게요. 저 사진으로 찍어 드리겠습니다. 아, 한 개당 이만 원씩이지만은 오 종 하면 십만 원이지만은 구만 원에 가겠습니다. 할인해서 구만 원에 갈게요. 네, 오늘 또 아주 신상부터 시작해 가지고 가성비 좋은 애들 많이 소개했습니다. 예쁜 애들 많이 들이셔가지고 분갈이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가시는 길에 구독과 좋아요 꾹 한번 눌러주세요. 네, 안녕히 계세요.